물러설 순 없어. 지켜야만 하는 것이 있으니까. 희망을 잃어선 안 돼. 안녕하세요. 성광의 계승자, 심판자 키세 전설 스킨 키세 목소리를 연기하고 있는 저는 성우 최덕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기존의 키세가 좀 이제 전사적 이미지가 많이 있었다면은 이번 키세는 일단 의상이라든가 또는 제가 연기했던 대사라든가 이런 데서 아, 조금 더 따뜻하고 성숙한 느낌? 뭔가 위로받고 싶은 누나나 언니 같은 느낌? <laughs> 저물어가는 시간 속에서 한 번의 기적을 위해 물러설 순 없어. 지켜야만 하는 것이 있으니까. 이것이 나의 사명. 이것이 나의 운명. 제가 여러분들을 지키는 것이 제 사명이고 운명입니다. <laughs> 월드 아레나 플레이를 정말 열심히 하시다 보면 제가 연기했던 이 심판자 키세 전설 스킨을 get하실 수 있다고 해요. 예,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하는 데까지 전설 스킨 키세를 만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 함께 달려볼까요? <laughs> 저를 꼭 만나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월드 아레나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뿅!